정주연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. 경기도에서는요, 학교 밖 청소년 바로 꿈울림을 위한 진로박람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. 경기도는 7일 오전 성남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도내 학교 밖 청소년들과 학부모 등 500여 명을 대상으로 꿀울림 진로박람회를 개최합니다. 경기도와 여성가족부가 주최하고 경기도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주관하는 이번 박람회는 전국 최초 학교 밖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진로박람회입니다. 경기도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와 30개 시군센터, 또 경기도 꿈드림 청소년단 청소년들이 올해 1월부터 기획단을 구성해 직접 행사를 기획했습니다. 학업, 취업 등 진로의 사각지대에 있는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맞춤형 진로 직업체험 등 청소년들이 교류하고 소통을 증진할 수 있도록 6개의 존으로 나뉘어 진행이 됩니다. 영화 재심의 실제 모델인 박준영 변호사의 특강과 또 스타일리스트, 퍼스널 트레이너, 푸드테라피 등 11명의 인기 전문 직업인들과 만남의 시간도 가질 수 있습니다. 체험존 공연관에서는 공예, 캘리그래피, 또 원예사, 직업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진학존에서는 검정고시 맞춤 입시 설명회, 입시 전문가 1대1 컨설팅, 검정고시만으로 지원 가능한 대학 부스도 운영이 됩니다. 경기도 여성정책 관계자는 전시 중심의 박람회 틀을 넘어 학교 밖 청소년들이 직접 참여하고 기획할 수 있는 교류, 축제장을 마련했다며 선배 및 전문가들의 자발적 재능 기부와 후원으로 진행된 박람회여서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. 정주연입니다.